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8장 38절로 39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105쪽에 있습니다. 105쪽에 있는 누가복음 8장 38절로 39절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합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듣길 원합니다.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아멘. 오늘은 6월 25일입니다. 예, 6.25가 있었던 날이기도 합니다. 사실 6.25 요 날 딱 설교를 준비하려니 사실 마음이 좀 부담이 되고 무거운 것 같은 느낌도 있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어려움의 시간이었지만 또한 더 나아가서 한국 교회와 한국 개신교회도 참 많은 아픔이 있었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많은 교회가 파괴되기도 하였고 성도들은 피난하고 공동체가 흩어져서 함께 모일 수 없었던 기간이 그 기간이기 때문입니다. 전쟁으로 인해 핍박과 죽음을 경험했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있어서 사람들에게 있어 생사가 갈리고 또한 가족들과 갈라지고 고통 속에서 신앙을 지키는 것이 상상하기 어려울 만큼 힘들었을 시기가 바로 오늘 있었을 그 6.25 전쟁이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참 많이 갈등했고 고민했을 것입니다. 신앙의 정체성과 하나님의 뜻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었던 시간일 것입니다. 왜 나에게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나의 가족이 흩어지고 그리고 누군가는 죽어야 하는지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울부짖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고민했었던 시기가 바로 전쟁의 때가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렇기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본을 받을 믿음의 선배들이, 선조들이 참 많았던 시기로 꼽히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미 들었었던 신안군에 있었던 문준경 전도사님 또한 그중 한 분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영적 자녀들을 세워나갔던 전도사님, 그 전도사님은 결국 6.25 전쟁 중에 공산군에게 전도하지 말라는 협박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전도하다가 결국은 순교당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두 아들을 죽인 청년 안재선을 양아들로 삼았던 손양원 목사님의 이야기, 그리고 6.25 전쟁 중에서도 부흥 집회와 복음 전파에 끝까지 앞장서서 한국의 무디라 불렸던 이성복 목사님 등 참 많은 믿음의 선배들, 우리가 본을 받아야 할 사람들이 참 많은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신앙적으로 충분히 흔들릴 수 있었을 상황임에도 끊임없는 고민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가 무엇인지 그것을 찾기 위해서 움직이고 또한 그것을 찾기 위해 몸부림쳤던 시간, 그 시간이 6.25 전쟁이었으며 6.25 전쟁이 끝난 이후 한국교회는 급격한 부흥과 성장을 맞게 됩니다. 그 당시 신앙의 선배들이 감당하고자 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이루고 싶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들이 지금에 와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풍요로운 삶 혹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어떤 핍박도 없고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들을 바라보며 그렇게 전했을까요? 아마 그들은 그 가운데서도 살아가면서 내 목소리가 광야에 외치는 소리는 아닌가, 헛된 소리는 아닌가 느꼈을지도 모르고, 또 누군가는 그저 순종하는 마음에 효과 없는 일을 한다고 움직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만큼은 분명했을 것입니다. 나 자신을 변화시킨 복음, 그 복음으로 인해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없다라는 그 마음만큼은 아마 확실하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는 문화의 발전과 경제의 발전, 그리고 산업의 발전 아래서 더 풍요로운 생활을 하고 신학적으로도 더 발전된 내용들을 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나에게 하나님께서 복음을 허락하신 이유는 무엇일까? 그 뜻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거라사의 군대 귀신 이야기라고 흔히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 귀신 이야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복음을 원하시고 어떠한 삶을 원하는지 함께 알아가길 원합니다. 먼저 말씀을 잠깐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27절과 29절의 말씀인데요. 빨간 글씨로 된 부분들만 함께 읽어보려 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오늘 이 말씀은 귀신 들린 사람의 상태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더럽고 매여 있는 사람, 그리고 광야로 나갔던 사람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오랫동안 옷을 입지 않고 발거벗고 다니고 또한 집에서 살지도 않았으며 오랫동안 인간성을 상실한 채 그저 짐승처럼 살았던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에게 부정한 장소로 인식되었던 무덤이 있는 그 자리, 무덤에 갔었을 때는 다시 한번 거룩한 정결한 예식을 지켜 다시 들어와야 됐던 장소로 분류가 됐었기 때문에 부정한 장소에서 살아있던 그 사람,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인간이 처할 수 있는 가장 최악의 상태, 오히려 절망에 가까운 상태가 바로 귀신 들린 사람이 처한 상태였습니다. 그런 그를 동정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에게 아무것도 안 한 것은 아닙니다. 주변에 함께 살아가던 사람은 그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라고는 그의 몸에 쇠사슬과 고랑을 메어서 더욱 귀신으로부터 그의 생명을 부지할 수 있도록 사람들이 도와주기까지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은 그 어떤 소용조차 없이 귀신은 쇠사슬과 고랑을 끊고 결국 이 귀신 들린 자를 광야로 몰아가고 죽음 가운데로 몰아가기까지 했다는 것을 성경은 명확하게 기록합니다. 사람들의 관심과 도움마저도 그 어떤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상황은 오히려 점점 더 나빠지고 그의 삶에는 그 어떤 소망조차도 보이지 않는 것, 그런 상황이 바로 오늘 귀신 들린 자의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 귀신이 예수님을 보고 반응하는 것은 참 놀랍습니다. 귀신은 즉시 예수님을 향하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사실 우리가 잘못을 하게 되면 숨겨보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습관이자 어떻게 되면 본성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잘못한 것이 있으면 그것을 덮어놓으려고 하고요. 그리고 사과를 하기보단 감추기 위해서 조금 더 노력하는 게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귀신의 모습을 보게 되면 숨어보려고 했을 것 같고 또한 예수님한테서 도망가 보려 하는 것이 당연할 것 같은데, 오히려 오늘 귀신의 모습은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이 거라사에 있었던 군대 귀신은 예수님이 자신보다 더 뛰어난 존재임을 폭로하고 있고 선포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에게 정체가 발각된 이 귀신은 무저갱으로 들어가라고 하지 말아달라고 오히려 간곡히 요청합니다. 이런 귀신의 지극히 무력한 반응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이 군대라는 귀신의 이름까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앞에 무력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당시 사용됐던 이 군대라는 원어의 뜻을 보게 되면은 로마에서 사용했던 군대 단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인원이 자그마치 5,000명에 이르는 군대 조직을 이 군대라는 단어를 썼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많은 귀신들이 그 한 사람에게 이미 들어가 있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군대라는 이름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향해서 협박을 하는 걸 수도 있고 세상을 향해서 나 이렇게 큰 힘을 가지고 있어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 5,000명을 이르는 그 군대라는 단어의 이 귀신, 그 귀신은 그저 예수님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였음을 이야기합니다. 축기 사역에 대해서는 오늘 말씀에 있어서 포커싱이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고자 합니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사람을 포기하지 않았던 것을 우리는 아까 좀 전에 들었습니다. 그들이 많은 노력을 했음에도 소용이 없었을 뿐이죠. 그들의 노력과 그들의 말은 수포로 돌아갈 뿐 예수님의 말씀만이, 예수님의 명령만이 오늘 말씀 속에서 분명하게 효과를 발휘하고 능력이 있는 말씀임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한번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가 하는 것들이 이 마을 사람들의 일은 아닌지, 이 마을 사람들의 말은 아닌지, 내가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마을 사람의 일인지 아니면 예수님의 일인지 고민하게 합니다. 우리는 어느 순간 우리의 열심이 드러나길 원하고 우리가 칭찬받길 원합니다. 칭찬받으면 사실 기분이 좋은 건 사실입니다. 가끔가다 몇몇 권사님들이 말씀하세요. 아유, 웃고 다니니까 좋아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웃게 되는 것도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사람의 칭찬받기 위한 것, 그리고 사람의 생각, 이 거라사 지역에 있었던 사람들의 행동은 아닐까 스스로를 한 번씩 점검해 보기도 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 안에서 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 있는지 우리는 스스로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행동과 어떻게 보면 거라사에 있었던 사람들의 행동은 모두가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위한 행동이었고 그를 돕고자 하는 행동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렇게 차이는 없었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나 이 정도 했으면 됐잖아, 이 정도 그 사람을 위해서 했으면 됐잖아 라고 생각하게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행동은 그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고 함께 거하던 군대라는 그 귀신을 쫓아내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함께 있었던 사람들의 반응이기도 합니다. 34절과 37절에서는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로 보고 도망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또한 그들이 너무나 두려워해서 예수님께 제발 좀 떠나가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사람들은 어디에 포커싱을 두고 있었느냐 차이입니다. 예수님은 전적으로 귀신 들린 사람을 구원하고 그를 하나님 곁으로 이끌기 위해 포커스를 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 그 동네에 있었던 사람들은 이 사람을 돕고 살아가기는 했지만 이 사람에게 포커싱이 있기보다는 내 물질과 돼지, 그 모든 재산 가운데 관심이 있었고 그 재산을 없앤 예수님으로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명을 없애고 죽일 수 있는 사람으로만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떠나달라고 요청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말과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일을 해야 된다고 분명히 얘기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나의 관심이 세상의 것에 있는지 아니면 예수님의 생각과 말과 행동과 그의 나라와 그의 뜻 가운데 있는지 우리는 끊임없이 돌아봐야 됨을 오늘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이것에서 시선을 돌려 다른 곳에 두고 있다면 거라사 지역에 있었던 사람들과 같이 하나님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며 하나님 앞에서 떠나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어쩔 수 없이 있음을 오늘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포커스는 예수님의 일, 하나님의 일 가운데 있어야 됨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에 있었던 내용은 사실 귀신과 예수님의 대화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놀라운 것은 이 다음부터 이제는 귀신 들렸던 사람과 예수님의 대화로 이루어집니다. 너무나 놀라운 것은 이 귀신 들렸던 사람이 이제는 귀신 나간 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아니 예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 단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38절의 말씀입니다. 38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이제는 귀신 들린 자라고 표현하지 않고 귀신 나간 자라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전까지의 대화는 예수님과 귀신의 대화였다면 이제는 이 사람과 예수님의 대화로 바뀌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는 귀신에 의해서 자신의 삶이 좌지우지되었고 자신의 생명이 그 귀신의 손에 달려 있었다면 이제는 나의 선택, 나의 의지로 인해서 무언가를 선택할 수 있고 전할 수 있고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그 소망이 가득한 선택지 가운데 그는 단 하나의 선택을 합니다. 예수님, 함께 있고 싶습니다. 예수님, 내가 주님과 함께 있고 싶습니다. 이 말씀은 마치 마태복음 17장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변모 사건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고백처럼 생각나게 합니다. 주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 귀신 나간 자, 결국에는 주님과 함께하고 싶다라는 너무나 귀한 고백을 하며 자신의 의지와 자신의 선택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모습이 우리가 가장 원하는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의 전에 날마다 거하며 주님과 함께하며 동행하는 것. 날마다 주님의 전에서 찬양을 듣고 찬양을 하며 하나님의 영광 속에 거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가장 원하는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귀신 나간 자의 요청은 단 하나, 내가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라는 요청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반절에 보게 되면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이렇게 나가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39절의 말씀입니다. 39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속에선 집으로 돌아가라고 합니다. 너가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고 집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거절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에게 요청하며 이렇게 하기를 권면합니다.
그에게 허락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나아가야 할 방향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집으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인 오이코스라는 이 단어는 단순히 가정, 집만을 이야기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오이코스는 가장을 중심으로 해서 그의 영향력이 미치는 집안에 있는 사람들과 노예들을 포함한 매우 넓은 범위를 이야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귀신 나간 사람에게 명한 예수님의 명령은 거라사 전 지역에 영향을 미칠 만한 하나의 선교 사역과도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그 안에 들어가진 않지만 너로 통하여 그 밑바닥을 다지고 너로 통하여 그 지역이 바뀌며 하나님을 아는 그 복음이 전해지길 원한다라는 것, 그리고 너가 있는 그 오이코스, 너의 영향력이 미치는 그 집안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예수의 공동체가 생기기를 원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단순히 오늘은 이름조차 기록되어져 있지 않고 귀신 들린 자, 그리고 귀신 나간 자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 사람을 통해 거라사 지역에는 이제는 예수님을 알고 믿는 공동체가 생긴 것을 선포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거라사 땅 사람들의 반응들을 볼 때 거라사 땅에서 예수님의 사역은 마치 실패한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 땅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두려워하였고 예수님 보고 떠나가 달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거부했다 할지라도 그 땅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무슨 일을 행하는지 똑똑히 본 사람들, 그리고 온몸으로 체험한 증인들을 살아있는 땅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귀신 나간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선포하도록 예수님의 사역이 이어져 나가고 있기 때문에 실패했다라고 볼 수 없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사역은, 예수님의 복음 전파의 사역은 우리에게 단기간적으로 보이지 않는 말씀 사역일지라도 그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끊임없이 있으며 예수님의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이 그 자리에 있음을 통해서 토대가 만들어져 가고 있고, 그 가장 큰 사역 가운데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거하며 하나님의 선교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오이코스라는 단어처럼 하나님이 행하신 그 큰 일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오이코스, 우리의 영향력이 미치는 우리의 가정과 모든 사람들 가운데 전해야 됨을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오늘 귀신 들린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사실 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렇게만 마무리하고 끝내려고 했었는데요. 말씀을 점점 묵상하다 보니 22절의 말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22절은 오늘의 본문과 상관없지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심에 이에 떠나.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시다가 건너편으로 건너가서 말씀을 전하기 위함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과 이 말씀 사이에는 풍랑을 잠잠케 하는 예수님의 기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에 있어서 조금 더 관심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22절에서부터 내가 그 땅으로 가야 되는 목적성을 분명히 가지고 계셨고 그 땅으로 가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오늘 만나는 이 만남은 의도된 만남이었습니다. 예수님의 큰 일을 행하시고 그를 통하여 일하려 하심은 하나님의 섭리였던 것입니다. 우리를 만나주신 것도 의도된 만남이며 우리를 구원하시는 큰 일을 행하시고 우리를 통해 일하려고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이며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큰 일을 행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그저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어떤 빛도 그 어떤 희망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지키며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살아왔던 길이기도 하며 방식이기도 합니다. 그저 예수님이 행하신 큰 일, 그 큰 일을 전하는 삶, 그것이 그저 광야에 외치는 소리 같을지라도, 그것이 내가 살아있는 동안 어떠한 결과를 얻지 못할지라도 우리는 귀신 들렸던 자가 귀신 나간 자가 되어서 그가 속한 공동체 오이코스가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일을 전파할 수 있었던 것처럼 그렇게 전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삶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세상의 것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만을 바라보며 쫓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